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저는 최근에 일생 마지막 책이 되리라 생각하며 The Universal God and Truth, 아, 한국어로 번역한다면 전 우주적인 신과 진리라는 책을 미국 아마존에서 출간했습니다. 어, 이를 계기로 나의 마지막 소원인 지구 평화운동을 위해 금년 오월 이십칠일부터 세계 유랑에 나서려 합니다. 전 우주적으로 유일한 신, 아니 우리가 사는 우주를 넘어서 다른 우주들까지도 통틀어서 오직 하나뿐인, 어떠한 물리세계 이전부터 어, 그대로 있으면서 바르게 존재해오고 있는 신, 에, 무형이면서 언제 어디서나 옳은 어, 불변하는 이치, 이를 내용으로 하는 신, 어, 그리고 일시적으로 존재하고 끊임없이 변해가는 물리세계의 모든 곳에 인과 관계나 물리법칙에 진리로서 들어가 있으면서 인식하는 자에게 언제 어디서나 즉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신, 우주 내의 만유에는 일일이 간섭하지 않으면서 모든 존재들의 절대적으로 공평한 신, 결코 기도를 들어주거나 감정을 가지면서 사랑을 하거나 창조 또는 심판과 같은 행위를 하거나 특정한 존재만을 위하지는 않는 신, 누구든지 깨닫고 느끼면 이롭고 밝아지고 평온하고 평화스러워지는 그러한 신, 온참이 일상적으로 느끼며 명확히 그 존재를 증명해내고 확신하는 신, 아, 이러한 속성을 가지는 신과 그 신을 이루는 이치와 진리를 인간이 제대로 이해하고 믿는다면 개인적으로는 진정으로 조금의 두려움도 어, 탐욕도 거만도 어, 고뇌와 거짓, 속임도 없이, 그리고 전 인류적으로는 종교 간의 갈등은 물론 다툼과 도둑과 살인과 무기 만들기와 군사력 키우기와 전쟁 이러한 것들이 전혀 없이 모두가 항상 밝고 평온하고 자유롭고 평화롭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며 믿게 될 것이라고 나는 생각하기에 이러한 진리와 이치와 신을 사람들에게 깨닫게 하고 믿게 하려 온참은 세계 거리에 나서는 것입니다. 어, 이러한 인류 삶을 만들고 어, 지구촌을 만들고 그러하려 세계의 거리 철학자로 나서려 하는 것입니다. 인류는 지금 매우 위험한 상황에 와 있습니다. 인간의 과욕과 거만으로 온갖 생명들이 아우성치고 지구가 몹시 심하게 신음하고 있습니다. 에, 여러분은 그러한 아우성과 신음소리를 듣지 못하고 계신가요? 나는 무생명의 아우성과 지구 신음을 일상적으로 느끼고 듣고 있습니다. 인류와 지구 모든 생명들과 지구 자체가 매우 위험한 상태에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 선지자들도 어렴풋이나마 불안을 감지하며 당황해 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정치인들은 도리어 탐욕의 권력으로, 권력력으로 광분하고 있습니다. 인간들의 탐욕으로 인류 삶이 급속히 삭막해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오염으로 환경이 병들고 일기 변화로 여기저기 대형 산불들이 빈번하고 빙하가 녹아 곰과 펭귄 등 극지방 생명들이 살 자리를 잃으며 아우성인데도 여기저기에서 대량 파괴, 살상의 전쟁은 그치지 않습니다.
언제 핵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두려움과 거만도 그렇지만 인간에 있어서 과욕도 무지에서 옵니다. 자신을 육체적 존재로 알고 유한한 물리세계의 어둠에서 살면서 두려움과 거만이 오고 무한 경쟁을 하면서 과욕을 겪게 됩니다. 인간은 속히 깨어나야 합니다. 인류는 육체와 물질 위주 삶에서 하루속히 벗어나야 합니다. 현재의 인류는 육체적으로는 성장하여서 혈기는 왕성하나 정신적으로는 빈약한 그러한 십팔 세 정도의 나이에 있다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과학 물질 문명은 결코 인간을 궁극까지 행복하게 해줄 수 없습니다. 인간은 결코 육체적 존재도 아니고 물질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어, 생명으로 태어나는 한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는 자연이 삶을 지원해 줍니다. 나머지는 진리와 이치와 신을 깨달아서 삶을 밝게 하고 영원 불멸 영생의 길로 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인생은 육체를 수단으로 해서 진리와 이치를 깨닫고 그래서 육체와 물리적인 것을 극복하고 혼을 크게 개발하여서 영원 불멸, 신에 가까운 영생으로 가는 과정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아, 육체적으로만 살면 죽은 뒤 자연으로 어, 몸이 사사시 흩어져서 돌아가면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진리와 이치를 깨달은 사람은 그 깨달은 만큼, 그래서 혼을 훌륭히 개발한 만큼 영혼으로 남아서 세상의 빛을 발하면서 영향을 미칩니다. 살아있습니다.
현인은 수백 년, 성인은 수천 년 살아있습니다. 아, 플라톤, 맹자, 스피노자, 아, 데카르트, 칸트 등 현인들은 죽지 않고 현재 살아있으며, 더욱이 부처, 어, 소크라테스, 노자, 예수 등 성인들은 더욱 넓게 그리고 오래 살아있습니다. 아, 전 이치가 내용인 신은 결코 어, 죽음이 없이 태초부터 영원히 어, 존재합니다. 아, 신은 물리세계가 없어도 원천부터 존재했고 앞으로도 영원히 어, 존재해갈 것입니다. 어, 저는 여러분에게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선물해 드릴 뿐만 아니라 아, 여러분을 영원 불멸 영생의 길로 이끄는 어, 사람이 되려 합니다. 어, 거리에서 저를 보거나 통신으로 저를 접할 때 눈과 귀와 마음을 활짝 열고 인사를 나누고 어, 대화를 나누십시오. 깨어난 밝은 길을 같이 갑시다. 어, 여러분과 같은 깨달음의 길에 동행하기를 기원합니다. 어, 저는 앞으로 일 차로 어, 미국, 캐나다, 일본의 주요 도시들을, 그리고 이 차로 유럽의 국가들을, 그리고 삼 차로 중동과 동남아 국가들을 돌 계획에 있습니다. 거리를 돌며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나의 책을 선전하고 내가 깨달은 진리와 올바른 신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온참의 확정된 일 차 계획은 오는 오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이십구일까지 삼 개월이며 첫 삼 주는 엘에이와 샌프란시스코를 중심으로 하는 미국 서부, 다음 이 주는 휴스턴, 애틀랜타, 마이애미를 중심으로 하는 중부, 나머지 삼 주는 뉴욕, 워싱턴, 보스턴을 중심으로 하는 동부를, 그리고 구에서 십 주째는 캐나다의 토론토, 오타와, 몬트리올, 퀘벡, 최종의 삼 주는 일본의 도쿄, 교토, 오사카를 거쳐 돌아올 계획입니다. 다소 공지가 늦었지만 혹시 전 일정은 아니더라도 중간에 어느 시점부터 이 주 또는 한 달이라도 같이 하실 분 있으시면 카톡 전자우편 또는 문자 메시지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온참의 업무 수행과는 관계없이 전적으로 관광 목적으로 가셔도 좋습니다. 온참이 시내에서 개인 일을 하는 동안 렌터카를 이용하여 라스베가스, 그랜드캐년, 나이애가라 폭포 등 원하시는 관광지를 둘러보시면 됩니다. 경제 사정을 고려하여 카 렌트와 숙소를 공유하는 이점을 최대한 찾아보려는 목적입니다. 지역과 일정이 맞으면 경제적으로 서로 도움이 되면서 각자의 목적에 따라 철저히 자유롭게 자신의 일을 하는 방법을 찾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차 렌트와 숙소 비용이 무척 큰 부담이고 이들을 공유하게 되면 서로 경제적으로 크게 도움이 될 테니까요. 참고로 일행수에 따른 경비를 표로 제시해 보았습니다. 꼭 이대로 되지 않을 수 있지만 여러 번 검토한 후 제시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항공료는 각자 지불하고 일 개월을 이 인이 같이 하면 개인당 오백만 원, 삼 인이 같이 하면 개인당 사백만 원, 이 개월을 이 인이 같이 하면 개인당 월 사백만 원, 삼 인이 같이 하면 개인당 월 삼백만 원이면 해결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같이 하시는 분이 없어도 온참의 계획은 일정대로 추진될 예정입니다.